안녕하세요. 엘빈 주식 아카데미 엘빈입니다. 네. 어, 일요일 네, 열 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기습적으로, 네, 기습적으로 내일 볼 종목을 어, 좀 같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올리는 이유는 늦게까지 예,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예, 내일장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되실까 싶어 갖고 올리는 거고요. 예, 또 이제 알림 설정 하신 분들만 예, 이 영상을 보시게 되시겠죠. 예, 이게 뭐 내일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좀 되신다면 예, 좋겠습니다. 제 관점을 이렇게 공유해 드리는 거고, 어, 또 이제 저랑 같은 관점으로 단타 매매를 주로 하신다면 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제 유튜브에 제가 주식 기초 영상 해가지고 올려드렸던 기법들이 있어요. 예, 상한가 이후에 눌림 잡는 거, 오전장 눌림 잡는 거, 예, 그거에 해당되는 종목들을 예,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지금 최근 장세를 보면 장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장세를 보면은 어, 테마주가 이제 조금씩 이제 나오고 있죠. 뭐냐? 예, 뭐냐면 어, 대선 관련 주자들이 뭐 인맥주, 뭐 누구 관련, 그죠? 어, 뭐 같은 대학교 뭐 출신, 예, 선후배, 그다음에 뭐 고향, 뭐, 뭐 사외이사로 있고, 뭐 하여튼 별, 별거 별거 다 있죠. 예, 그, 결국 뭐 인맥인데 그런 것들이 이제 주로 움직였는데, 어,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위즈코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제 일자리 정책주로 해서 움직였어요. 그래서 경고를 먹고 뭐 꾸준하게 이제 오일선을 좀 뭐 깼다가 다시 올라탔다가 깼다가 올라탔다 그러면서 이제 금요일날 예, 경고가 해제됐죠. 요 목요일날 해제됐나? 금요일날, 목요일날 해제가 됐는데 금요일날 다시 갔어요. 예. 금요일날 다시 음, 그 해제, 보통 이렇게 해제를 기다리는지 뭐 이런 모르겠는데요. 그런 좀 세력들이 또 그 있죠. 예.
이, 왜냐면 경고가 있, 될 때는 예, 증거금 백 퍼센트라서 미수가 안 되는데, 예, 해제가 되면 미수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 맞추는, 예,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그거 뭐 상관없이 어쨌든 움직여 줬으니까, 예, 눌러주기를 바랬는데 안 눌러주고 그냥, 예, 싸버렸죠. 예. 보통 이제 뭐 십오 일선 아니면 뭐 이십 선까지도 눌리는데, 예, 그만큼 이게 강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대선 주자들이 얘기하는, 예, 정책, 나 이런 이런 거 한다, 공약 있죠, 공약. 뭐 윤석열뿐만 아니고, 아니고 뭐 이재명, 그 뭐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대선 주자들이 얘기하는 이제 정책들이 막 쏟아져 나올 텐데, 그거에 따른 테마들이 형성이 많이 될 겁니다. 음. 어떤 식으로 테마가 형성되는지 잘 지켜보셔야 되고, 음, 이거 뭐 내일 어떻게 보실 거예요? 네. 지금 뭐 다 공부, 공부하신 분, A1 오전장 매매 공부하신 분들 뭐 다 준비가 되셨겠죠? 네. 일 차적으로 뭐 갭 떠가지고 움직이면 조금 그거는 좀 뭐랄까 해, 해보신 분들, 예. 갭 떠서 위에서 움직인다 그러면 해보신 분들의 영역이고, 조금 이제 고수. 그러, 근데 그것도 해보셔야 되죠. 예, 해보셔야 됩니다. 제가 아, 요거 기법을 다시 설명드리진 않을 거예요. 그거는 이제 참고를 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 영상에 있으니까. A1 오전장 매매. 보합, 보합 아니면 여기 이제 오전, 오후장에, 전날 오후장에 풀렸던 가격대 있죠. 예, 오천육백 원을 예, 상 풀렸는데 오천육백 원을 지지했어요. 거기 일 차적으로 보시고, 그거는 오전장이에요. 요거 지금 설명드리는 거는. 여기까지 오면은 정말 좀 뭐랄까 thank you? 예, 안전하게 해볼 수가 있고. 근데 만약에 예, 뭐 이런 거 있죠. 갭 떠가지고 그냥 계속 그냥 미끄러진다. 음봉으로 거래 막 터지면서. 그럼 조정이다. 예, 그건 조정이니까 오후장에 A1 본다. 그죠? 그건 오후장 A1 매매. 뭐 음봉, 십오 분봉 음봉의 첫 캔들이 음봉으로 때려 박으면서 뭐 거래량 이렇게 막 터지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냐, 한국선재처럼 뭐 이런 거, 그죠? 이런 거, 이거, 근데 이거는 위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갭 떠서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 있죠. 예. 거래 터지지만 음봉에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예, 반등 나옵니다. 예, 그죠? 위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조금, 예, 고수의 영역이다. 예. 지금 요, 요, 요 라인, 요 라인, 예, 요 라인을 잘 지지해서 움직였죠. 예, 이건 제가, 제가 보는 라인인데. 예, 하여튼 지금 그거 기법을 설명할 건 아니고 내일 볼 종목, 예, 관점 설명드리는 거니까, 저는 아이비김영이 예, 금요일날 이 등주로 같이 움직였는데 같이 볼 겁니다. 내일도 이 종목 같이 볼 거예요. 예, 어떻게 볼 거냐? 여기, 이것도 이제 여기 볼 건데 일 차적으로 예, 어떨 때 예, 볼 거냐면 위즈코프가 만약에 위즈코프가 갭 떠가지고 위에서 움직일 때, 예, 보합 안 깨고 위에서 움직일 때 아이비김영은 여기를 지키는지 볼 거예요. 전날 여기 오장 지지하고 받아 천백오십 원, 이백 원 요 사이, 요 사이 구간. 여기를 이제 횡보하고 있으면은 이 사십오 선이 와서 닿겠죠. 예. 거기 지지하는지 볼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만약에 대장이 안 바뀐다면, 예, 대장이 바뀔 수도 있어요. 아이비김영이 잘 봐야 되는데, 근데 안 바뀔 확률이 더 높겠죠. 여기 상한가 갔으니까. 위에서, 어, 갭 떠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놀다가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제 아이비김영은 반대로, 반대는 아니죠. 좀, 어, 낮게, 예, 낮게 여기서 이제 삼천이백 원 언저리에서 낮게 움직이다가 같이 동조돼서 움직인, 예, 상승할 확률이 높다. 일단 저는 이렇게 봅니다. 시나리오를 이렇게 짜놓고 보고, 일봉상으로 보면 다 비슷하게, 예, N자형 패턴으로 일봉에도 여기 나오죠. 이게 후발주니까, 예, 이거는 요 십오 일선 여기까지 내려왔다 가는데, 위즈코프는 센 놈 대장이죠. 대장이니까 십일선 안 깨고, 예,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예, 움직이다가 이게 쏘는 이런 모습. 자, 그리고 다른 금요일날 또 다른 거 하나가 크게, 예, 이슈가 된 종목이 있죠. 예, 테마가 경부고속도로 지하화한다고, 예, 건설주, 토목, 예, 토건, 개발, 뭐 개발 붙은 놈, 그죠? 중소형 건설주도 같이 움직이면서, 어, 그다음에 땅 파는 거, 예, 토건주들 같이 움직였습니다. 예, 남광토건이 이 등주였고, 저는 예, 특수건설을 볼 건데요. 특수건설은 여러분들 어디 보실 거예요? 예, 특수건설은 일단 여기 보는 게 낫겠죠.
제가 그 A1 오전장 매매 세 가지 경우의 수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말, 지금 여기 오면 좋겠다. 요거는 뭐냐면 그래도 그나마 조금 초보분들을 위한, 예, 많이 눌러주면, 이렇게 강하게 갔던 놈이 많이 눌려준다는 거는 좀 뭐랄까, 어, 막 거래 막 터져가지고 막 그죠? 집어 던지면서 눌러주는 건 안 좋지만, 예, 예쁘게 눌러준다 그러면, 아, 이게 좀 애매하죠. 표현을 좀 쉽게 설명드려야 되는데, 근데 이거는 따로 어떻게, 예, 말로 표현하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매매를 경험을 하셔야 되는 거라서. 예. 어쨌든 제가 뭐 좀 그래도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음, 좀 그래도 까다롭지 않은 그런 자리. 왜냐면 분차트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눌러준다 그러면 얘네들도 지지할 확률이 좀 더 높거든요. 예, 요렇게만 이제 설명드릴게요. 어, 그래서 여기 만 이천오백 원에서 예, 만 삼천 원 요 사이, 요 사이에서 이제, 예, 요 사이에서 지지가 나온다. 음, 요 정도 눌러주면 안 눌릴 것 같은 기분이 되는데, 하여튼 그건 몰라요. 뚜껑 열어봐야 되니까. 갭 떴다가 눌러줬으면은 좋겠다. 이렇게 요렇게 시나리오를 짜봅니다. 일단 만 삼천 원 지지하는지 보고 그거 깨면은 만 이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 예, 오면 좋겠다. 그건 이게 오전장 매매죠. A1 오전장 매매. 예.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이제 반등 나오면 이제 반등 파동, 예, 저점 대비 뭐 십 퍼센트 이상권에서 분할로 차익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오후장 다시 봐야겠죠. A1 그거까지 연결됩니다. 예. 이게 쉽게 꺼질, 예, 꺼질 테마 같진 않습니다. 예, 계속 이슈화 되는지 보시고, 어, 같은, 어, 테마 안에서 다른 종목들 같이 움직여 주는지 그것도 같이 보시면서, 예, 남광토건은, 예, 부대장인데, 예, 조금 눌렸죠. 예, 이건 이제 아까 그거랑 똑같죠. 아이비김영, 위즈코프 아이비김영. 요거는, 예, 특수건설 남광토건. 남광토건은, 예, 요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요 밑에 정도까지. 그러니까 웬만하면 대장주를 노리는데, 예, 대장주 보시면서 같이 보는 겁니다. 예, 같이 보, 보시면 돼요. 움직임이 같이 움직임이 나온지, 동조돼서 움직여주는지 같이 보는 것, 그리고 소액으로 매매해 보시는 게, 예, 그게 다 공부가 되고 연습이기 때문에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소액으로. 막 지르시면 안 돼요. 처음부터 공부해 보시고 소액으로 연습 매매하시면서 예, 내 것으로 만드시는 게 우선입니다. 예. 그게 되면 나중에 베팅하면 금방입니다. 예. 그게 안 돼서 하면은 이제 힘들어지는 거고, 그게 된 다음에 예, 내 것으로 소화를 한 다음에 예, 베팅을 하시면 금방이에요. 금방 됩니다. 금방. 아시겠죠? 이 두 종목 이제 말씀드릴게요. 예, 다시 정리하면 위즈코프, 예, 일자리 정책 테마 대장주, 그 다음에 특수건설, 예, 땅 파는 거, 이거 경부고속도로 지하화되면은 되게 좋겠네요. 예, 거기 맨날 막히는데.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말씀드릴게요. 예, 내일 한번 흐름 지켜보시고 어, 공부하시는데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도움이 되신다고 하시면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예, 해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